큰 수레 두 대에 가득 실어져요. 뿅! 갑옷만 입어도 무거운데 이 안에 황금을 넣었으니 나는 죽더라도 황금 껴갖고 죽는다. 호환, 호랑이가 갖고 오는 환, 그런 문제 마마보다 뭐뭐가 더 무섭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의학의 발전, 혜택, 그리고 쉽게 치료할 수 있는 질병, 이것이 몇백 년 전만 하더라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다. 아셨습니까? 의학 역사의 썰 진행을 맡은 썬킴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남미, 중남미를 가시면요, 브라질을 빼곤 대부분 다 스페인어를 쓰죠. Hola, qué pasó, uno, dos, tres, cuatro. 그러면 이 남미 국가들이 왜 그럼 스페인어를 쓰게 됐냐? 당연히 이제 스페인 식민지였겠죠. 그러면 어떤 계기로 이 엄청나게 많은 국가들과 이 땅이 스페인 식민지가 됐는가? 놀랍게도 천연두, 영어로는 smallpox죠. 천연두가 큰 역할을 했다. 물론 나쁜 역할이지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역사적 배경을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천연두가 가장 먼저 인간에게 전염이 된 것은 기원전 4000년경, 지금의 에티오피아, 이집트 바로 아래죠. 에티오피아였던 것으로 추정이 돼요. 아시다시피 천연두 smallpox 같은 경우에는 굽, 발굽이 있는 대형 초식동물을 매개체로 이것이 번지죠. 그 중에서도 이제 낙타가 사람에게 이 smallpox, 천연두를 옮긴 주범으로 보이는데, 그럼 어떻게 해서 낙타에서 사람으로 번지게 됐냐? 일단 낙타를 가장 먼저 가축화시킨 거는 지금의 사우디아라비아, 아라비아 반도가 맞습니다. 그리고 아라비아 반도에서 바로 왼쪽으로 보면 지금의 에티오피아가 나오죠. 이쪽으로도 낙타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아라비아 반도에서는 낙타를 이동수단으로 썼지만 에티오피아에서는 얘를 가축으로 키우면서 뭐라고 할까, 낙타유라고 해야 되나? 이걸 짜가지고 그 식량으로 썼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이동을 하는 수단이 아니라 가둬놓고 가축으로 키우고 젖을 짜고 하는 과정에서 낙타 몸에 있던 천연두가 인간으로 옮기게 된 거죠. 그것이 약 기원전 4000년경으로 보거든요. 당시가 범 이집트권이었습니다. 기원전 4000년이라고 하면 놀랍게도 이제 이집트가 그 엄청난 피라미드를 건설했던 때거든요. 당연히 지금 에티오피아 지역에 있던 주민들도 피라미드 건설에 투입이 됐겠죠. 그러면서 인간들끼리 교류가 발생합니다. 그러면서 낙타에서 인간으로 넘어온 천연두가 인간에서 인간으로 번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기원전 4000년경의 그 파라오였던 람세스 5세 시신이 아직도 있습니다. 분석을 해보니까 사인, 죽은 이유가 무엇인가 분석을 해보니까 천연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분석도 나왔어요. 이집트가요, 놀랍게도 피라미드로 유명도 했지만 국제교역 국가였습니다. 지중해를 통해 가지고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아라비아 반도, 문명권에 들어가기 시작했던 이탈리아 반도, 멀리는 저 인도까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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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연두가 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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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대륙에 다 퍼지게 돼요. 지금의 멕시코 땅에는 아즈텍 제국이란 나라가 있었어요. 당시 아즈텍 제국은요, 전 세계 최강 최대 제국 중에 하나였어요. 아즈텍 제국의 수도가 테노치티틀란이란 곳이었거든요. 지금의 멕시코 시티예요. 거기에 인구수가 얼마였냐? 아즈텍 제국의 수도 인구가 15만에서 20만이었어요. 당시 유럽에서 가장 큰 도시였던 파리나 런던의 인구가 10,000명이 채 안 됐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즈텍 제국의 수도의 인구는 15만이 넘었다. 전 세계 최고의 최대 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국가가, 아즈텍 제국이라는 국가가 어떻게 한순간에 사라졌냐? 1519년에 에르난 코르테스라고 하는 스페인 정복자가 아즈텍으로 넘어옵니다. 한 500명 정도의 병사들을 이끌고요. 에르난 코르테스는 목표가 딱 하나였어요. 돈 벌자. 어떻게? 지금 아즈텍 제국에 가면 황금이 깔려 있다고 한다. 그 황금만 갖고 와서 유럽에 팔면은 나는 하하하 재벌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500명의 병사들을 이끌고 지금의 유카탄 반도에 상륙을 해요. 아즈텍 제국에게 연락을 합니다. 너희들 황금 많다면서 한번 구경만 좀 해보자. 당시 아즈텍 제국의 황제가 몬테수마 2세란 사람이었거든요. 야, 저 얼굴 하얀 애들이 우리 아즈텍 제국을 이렇게 약간 존경한다고 하니까 오라고. 야, 황금 못 본 애들인 것 같아. 와서 우리 황금 좀 보여주자. 해 보여줘요. 그리고 온 김에 사은품으로 요 정도 기념품으로 가져가 라고 해서 황금을 좀 주는데 큰 수레 두 대에 가득 실어줘요. 여기에 에르난 코르테스가 뿅! 야, 잠깐 방문했다고 사은품으로 수레 가득 황금을 준다고 하면 이 나라 전체에 있는 황금수는 얼마냐? 이거 우리가 다 먹자 한 거예요. 500명으로? 말이 안 되죠. 근데 변수가 하나 있었어요. 철로 만든 갑옷, 철로 만든 칼.
그리고 또 말이 있었거든요. 에? 말. 그게 뭐라고? 놀랍게도요, 아직까지 그 아즈텍 제국은 인구는 많았지만 철기 문화가 아직까지 꼽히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무기가 다 돌, 아니면 나무, 방망이 이 정도였거든요. 근데 스페인 이 병사들은 에르난 코르테스와 함께 왔던 철갑으로 무장된 상태잖아요. 플러스 총이 있었어요. 이 친구들은. 한번 실수로 몇 방 쏴봤어요. 팡팡팡! 기겁을 합니다. 아즈텍인들이. 처음 들어본 천둥 소리니까. 게다가 말. 그때 이 아메리카 대륙엔 말이 없었습니다. 말이 들어오기 전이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큰 포유류는 처음 본 거예요. 이게 하고 난동을 부리고 총 몇 방 팡팡팡 하니까 엄매기죽어가 된 거예요. 아, 우리 500명 정도 머릿수는 딸리지만 해볼만한데가 된 거예요. 근데 그 뭘 해볼만해요. 이쪽은 15만인데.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싸우다가 져요. 당연히 지죠. 테노치티틀란이요, 호수 도시였어요. 당시에요. 호수 가운데 인공섬을 만들어가지고 그 위에 15만 명이 살았거든요. 이 호수 가운데 있는 섬, 인공섬, 여의도 같은 도시에서 500명이 탈출을 해요. 탈출을 하는데 이 멍청한 놈들이 그냥 탈출하면 될 건데 이 철갑 갑옷 안에 다 황금을 넣고 조금이라도 튀려고 한 건데 갑옷만 입어도 무거운데 이 안에 황금을 넣었으니 수영이 되나요? 안 되나요? 다 깔아앉아요. 나는 죽더라도 황금 껴갖고 죽는다. 문제는 이 시신들이요. 이 시신들이 이제 그 수습이 안 되니까 그 호수 앞, 그 물에서 둥둥둥둥 떠다니다가 다 슬슬 부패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에르난 코르테스는 빠져나와요. 빠져나온 다음에 스페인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스페인 국왕에게 얘기를 해요. 여차여차해서 우리 부하들이 저 무식한 아즈텍 애들한테 다 죽임을 당했다. 그리고 저 동네 가니까 황금이 깔려있다. 그리고 스페인 국왕한테 얘기합니다. 나에게 정식 군대, 정식 스페인 함대를 달라. 그럼 가서 아즈텍 제국을 박살내버리고 이 황금을 싹 다 스페인 국왕에게 바치겠습니다. 커미션 5% 떼고. 스페인 국왕도 Hola, qué pasó? Go! 한 거죠. 그래서 정식으로 대규모 스페인 함대가 지금 유카탄 반도에 상륙해서 테노치티틀란으로 가자! 황금 잡으러! 했는데 15만 명이 놀랍게도 다 한 명도 없는 거예요. 어? 어디 갔지? 어디 갔지? 15만 명이 다 둥둥둥 떠다니면서 부패를 하고 있었습니다. 스페인 정복자들이 테노치티틀란, 아즈텍 제국을 점령을 해버려요. 그리고 그 위를 매립을 한 다음에 중남미 스페인 식민화의 거점 도시인 지금의 멕시코 시티를 건설을 해요.
그럼 이 15만 명이 어떻게 갑자기 가보니까 다 죽은 거잖아요. 왜 죽었을까요? 아까 말씀드렸죠. 이집트 에티오피아에서 출발했던 천연두는 구대륙에만 전파가 됐다고요. 신대륙이었던 아메리카 대륙에 살고 있던 주민들은 천연두를 접한 일이 없었기 때문에 몸에 항체가 전혀 없었던 상태였어요. 이 상태에서 이미 그 천연두를 갖고 왔던 스페인 병사들이 부패를 하기 시작했잖아요. 그 호수에서. 테노치티틀란의 천연두가 쫙 퍼져버립니다. 그리고 다 몰살을 해버려요. 거짓말이라고요? 아니요. 그때 천연두에 걸려가지고 쓰러져 죽는 아즈텍 주민들을 그린 기록화가 있어요. 온몸에 수포가 생겨서 쓰러지는 그런 기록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천연두 때문에 스페인은 코에 손도 안 대고 코를 풀면서 지금의 중남미를 다 스페인 식민지로 만들고 지금도 멕시코, 아르헨티나 등등등은 Hola tres cuatro 스페인어를 쓰게 된 겁니다. 우리나라가 꽤 천연두를 잘 대처를 했습니다. 일단은 이건 뭐 걸렸다가 물론 이게 뭐 딱지가 났다가 떨어진 후에 보통 한 13일 정도, 13일까지만 살 수 있으면 살았다고 해요. 우리 기록에 따르면요. 여기 못 버티면 죽는 거예요. 이게 원인이 뭔지 알 수가 당연히 없겠죠. 우리 선조들도요. 그러니까 일단 걸렸을 경우에 13일만 버텨라. 원인도 모르고. 그리고 중국에서 왔다는 것은 파악을 했어요. 대략. 그래서 13일 동안 조용히 계시다가 가시라고. 이걸 뭐라고 불렀냐면 마마라고 불렀어요. 상감마마 할 때 그 마마요. 마마 어서 오십시오. 13일 동안 버티시다가 가십시오. 라고요. 호환 마마보다 무섭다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호환, 호랑이가 갖고 오는 환, 그런 문제 마마보다 뭐뭐가 더 무섭다. 그래서 마마님이 오셨다. 그때도 이걸 알았어요. 조선시대 우리 선조들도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은 다 걸린다는 거. 그래서 누구 집에 마마가 오셨다. 그러면 놀랍게도 깃발을 꽂습니다. 실제로 마마가 오셨다 해서 그 집은 출입이 금지돼 버려요. 그리고 이 집에서 다른 집으로 번지죠. 놀랍게도 마을 전체를 봉쇄를 해버립니다. 조선은요, 상업이 발달을 하지 않았던 국가이기 때문에 마을과 마을 사이의 교류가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A라는 마을에서 만약 마마가 오셨다고 하면 A 마을만 봉쇄를 해버리면 돼요. 그럼 여기서 뭐 다 죽든지 아니면 13일이 지난 다음에 살아남든지 할 거 아닙니까? 이게 어느 정도로 엄격했냐면요.
유교 국가잖아요, 조선이요. 관혼상제. 결혼하고 장례식하고 제사 지내는 것도 국가에서 금지를 시켰어요. 어떤 지역에서 천연두가 발생했다. 그럼 그 지역에서 제사고 뭐고 다 금지. 심지어 왕실에서도 그걸 지켰습니다. 연산군 때 기록을 보면 연산군 때 이제 그 국상이 한번 발생을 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례식 금지. 그리고 숙종 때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오는 사신은 그 나라 황제의 대리인이기 때문에 나름 제후국이었던 조선의 왕은 사신을 굉장히 잘 받들어 주고 또 대해줘야 돼요. 근데 마침 그때 중국에서 사신이 왔을 때 마마께서 오셨네. 왕은 사신을 만나질 않습니다. 그 정도로 엄격하게 관리를 했어요. 그리고 13일이 지나죠. 13일이 지난 다음에 이제 마마님이 떠나가실 때가 됐다 해서 배송굿이라고 해서 굿을 했다고 해요. 자, 이런 마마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병자호란도 천연두 때문에 빨리 마무리가 됐어요. 아시다시피 그 인조가 남한산성 들어가가지고 시위를 벌이죠. 40일 넘게. 청나라의 청태종 홍타이지가 남한산성에서 지금 숨어있는 인조 보고 나오라고 하죠. 40일 동안 버텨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홍타이지가 갑자기 청나라로 돌아가 버려요. 원래 계획은 이 기회에 아예 조선이란 나라를 군신관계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청나라의 흡수 통일을 할 각오로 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 잠깐 나와가지고 내 앞에서 머리 꿇고 군신관계 체결한 다음에 난 간다! 라고 해서 홍타이지가 가버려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당시 만주지방을 이제 바탕으로 국가를 건설했던 청나라, 만주족이죠. 만주에는 천연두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면역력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병자호란을 일으킨 다음에 이 청나라 병사들이 조선 땅에 와가지고 면역력이 없는 상태에서 천연두에 걸려서 하나 둘씩 픽픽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그거를 홍타이지, 청태종이 와가지고 본 거죠. 야, 쟤네들 왜 쓰러지냐? 아, 지금 천연두 같습니다. 그 무서운 천연두? 그 소리를 듣고 자기도 겁나니까 청태종 홍타이지는 그럼 대충 마무리하고 인조가 머리 숙였으니까 나 간다 라고 해서 서둘러 병자호란이 마무리가 됩니다. 짧은 시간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천연두가 바꾼 역사적 팩트들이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입장에서 봤을 때는 병자호란이 빨리 끝난 것도 어떻게 보면은 천연두 때문이다고, 그리고 지금 스페인어를 대부분 중남미 국가들이 쓰는 이유도 어떻게 보면 천연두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이 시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